안녕하세요, 오지조입니다. 신캐 비속성의 서포터죠. 시미즈 아카리에 대한 1차 평가 후기 및 세팅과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미즈 아카리라는 친구는 비속성 서포터예요. 그죠? 체력 63,000. 그만큼 체력이 중요하다. 아티팩트 세팅은 근위병의 페리도트가 약간 정배 느낌이고요. 신규 무소과금 유저들은 일단 이 친구를 만약에 쓰게 된다면 요거 두 개 세트도 상당히 괜찮지만 축복 8세트로 여러분들이 최대한 전투력을 뻥튀기 하는 게 더 이점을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근위 페리, 뭐 근위 치료, 비우술사 페리 뭐 이런 것들은 약간 좀 고인물들 좀 이제 나는 이제 축복 안 하고 요 세팅을 뭐 길레에서 써보겠다, 화면에서 좀 써보겠다, 요렇게 이제 갈 때 가면은 좋고요. 물론 이 친구는 이제 보호막 기반이 있어가지고 이 근위병이 약간 정배 느낌이 강하게 듭니다. 심포함 팀원이 보호막 발동 시니까 토마스나 이 친구가 보호막을 거의 상시 발동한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10초간 주는 피해량 10% 증가가 상시 적용되면서 보호막 효과까지 있는 근위병을 선호하는 거고요. 옵션을 볼 때는 이렇게 체력이 많이 붙어있는 것들, 페퍼 특히 3 이런 거 꼭 챙겨주시고, 투구는 추체 아래 체퍼, 신발은 체퍼 베이스가 좋을 것 같습니다. 무조건 체력이 1순위에요. 체력만 보면 돼요. 얘는 어느 정도 이제 뭐 딜도 생각한 것 같은데 단점이 너무 느려요. 그냥 서포터로서 그냥 빠르게 EQ 쓰고 그냥 빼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딜을 기대하는 거는 지가 딜러인 줄 아는 착각하는 좀 잘못된 설계 그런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도 챙긴다면은 치피를 챙기는 게 조금 더 전투력이나 조금 더 이점을 가져올 수는 있습니다. 뭐 딴 건 다 필요 없고 사실 코어 공격은 그냥 딴 거 필요 없습니다. 그냥 빨, 빨빨파입니다. 빨빨파. 요거는 지금 그냥 성진우 거 껴놨는데 그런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은 서포터라서 어차피 코어 공격 신경 쓸 수도 없어요. 그냥 추공, 공포 아닙니다. 추방, 추체만 신경 쓰세요. 그리고 밑에는 뭐 치피, 피증 이런 거는 조금 나중에 신경 써도 됩니다. 보통 뭐 그냥 치피 2개, 피증 하나, 뭐 피증 둘, 치피 하나 이런 식으로 가져가면 되는데 아티팩트 세팅이 끝나고 그거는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이라서 너무 딥하게 max 찍을 필요도 없습니다. 돌려 써도 되고 중요한 거는 그냥 깡 체력, 깡방, 깡공, 공격력 기반이 아니니까 치피랑 이걸 가져간 거고, 근데 큰 의미는 없습니다. 원래는 피감이 value가 좀 높거든요. 근데 얘는 보호막 기반이니까 빨간색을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빨간색을 한번 추천드렸고, 마력이 부족한 친구들이 빨간색을 쓰는데 이 친구는 마력이 부족한 게 아니기 때문에 파란색을 가져가서 파워 게이지를 조금이라도 빨리 챙기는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또 일반 공격 3회 적중 시, 야 이거 뭐 또이또이입니다. 그래서 그냥 추체를 챙긴다라는 생각만 좀 가져가면 좋겠어요. 이번에 이제 신규 유저를 위해서 요게 추가된 거는 상당히 좋은데 요대로는 너무 갱신할 필요는 없다. 써보면서 이제 조금 더 알아볼 건데, 이 친구는 이 신염이라는 효과가 중요해요. 심연. 이 신염은 스택 개념으로 쌓이는 건데 이따가 좀 자세히 알아보고, E 쓰고 Q 쓰라고 나오거든요. E 쓰고 Q, 2번 스킬 쓰고 1번 스킬. 이게 여명의 빛이고 요게 단면이에요. 왜 이렇게 쓰냐면 이 스킬을 쓰고 이 스킬을 쓰면 이 1번 스킬이 강단멸로 바뀌거든요. 쉽게 생각하면은 E 쓰고 Q 쓰는 게 맞아요. E 쓰고 Q 쓰는데 그 사이에 뭐 어떤 메커니즘이 좀 있을 수 있지만 결국 EQ를 빨리 써가지고 1돌 효과 2회 4회 중첩 받고 스택을 빨리 쌓아가지고 10회를 만들고 최대 바피증을 만든다. 그리고 궁극기 같은 경우에는 이 10회 중첩을 상관없이 궁 쓰면 그냥 바로 효과가 있거든요. 그 효과를 발동시켜서 토마스한테 몰빵한다. 자, 보면은 얘가 지금 사용법을 그냥 제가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건이로 일단은 넣고 QT 1stack 위에 잘 봐요. 체력바 위에 썼죠? 먹었죠? 2스킬 썼죠? 3이죠? Q 쓰죠? 적중시 바로 태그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코어를 중간에 넣어야 돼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또 뭐 이거 처음 써보니까 뭐 연습을 좀 해야 됩니다. 일단 느낌만 보세요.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태그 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딱 하나 쌓이고 E 쌓이고 O 하고 딱 해서 확실하게 Q 넣으면서 태그 넣으면 7stack 마지막 타격까지 맞죠? 7. 요렇게 7을 하는 거예요. 중간에 대시 넣을 수도 있어요. 근데 뭐 그거는 뭐 상황 보면서 여기서 이제 또 와서 바로 8 됐죠. 그리고 E 쓰면 이중첩 바로 태그 해가지고 그림자 소환하면 바로 태그 활성화 되잖아요. 그림자 소환할 때는 코어 공격 생략하고 바로 태그하고 공 쓰고 저기 위에 동그란 거 표시되어 있으면은 극딜이 들어가는구나 알고 극딜 넣고 24초 동안 그냥 때리면 되고, 요거 하나. 그 다음에 이제 저게 끝나고 끝나죠. 예, 끝나고 하지마 제발 하지마. 여기서 이제 뭘 보여줄 거냐면, 만약에 이제 이렇게 했는데 스택을 쌓을 필요가 없는 게 궁 찼잖아요. 궁을 바로 쓰면 돼요. 궁 끝나면 5중첩이긴 한데 또 스택 쌓기도 쉽고, 사실은 궁 쓰면 바로 이거 들어가잖아요. 동그란 거. 여기서 극딜. 근데 또 여기서 이제 궁 24초가 끝나요. 이 24초가 끝나면 어떻게 되냐면 이게 10중첩이 되면은 저 동그란 게 생기잖아요. 10중첩이 되면 이거 끝나면 5중첩에 심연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5 돼 있죠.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아카리가 이제 QT 한번 딱 하면 6, 그리고 E 하면 안 맞았네. 적중시니까. 안 되면 Q라도 막타 넣고 7. 와, 이거 빡세다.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무튼 7stack을 바로 할 수 있는 거예요. QT1, E2, Q, 2, 5 먹었죠. 그리고 태그 하면서 하면은 7stack까지 챙기는 겁니다. 이거를 그러니까 빨리빨리 유지시키면서 토마스 발사대를 하면 되는 거예요. 이게 오늘의 킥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뭐 E 궁 1번 스킬을 먼저 강화해라 이렇게 나와 있는데 다 필요 없고요. 그냥 E를 기대하기보다는 4444 작업하시고 그다음에 여유 되시면 7777 작업해서 전투력 올리는 게 됩니다. 서포터들은 보통 한 개 정도는 메인 10 갈 만한 게 있는데 이 친구는 10 갈 게 없어요. 한세미 같은 경우에는 얘 10을 찍어가지고 마나를 좀 더 채운다. 조금 더 중요한 거 짚어드리면은 여기 보시면은 명속성 팀원이 공격 적중 시에 빛의 반향이라는 게 있죠. 이게 공 게이지 채워주는 거랑 받는 피해 감소만 있는 게 아니라 명속성이 때리면입니다. 내부 쿨이 따로 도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그게 그래서 이 전용 무기랑 연결이 되거든요. 상시 거의 5에서 8%, max 찍으면 8%예요. 명속성 피해 증가가 빛의 방향이 발동됩니다. 다만 이게 버프로 표현이 안 돼가지고 찾기가 어렵더라고요. 무튼 명속성 애들의 시너지를 또 더 추가할 수 있는 전무의 연결고리, 요렇게 생긴 동그란 표시에 15중첨이 붙는 빛의 방향이라는 게 이렇게 표시가 되거든요. 요게 근데 중첩이 15 max인데 피격시, 그러니까 쳐 맞으면은 까여요. 그래서 좀 최대한 안 맞고 아카리 최대 체력의 2%만큼 보호막을 유지해주면 이론적으로는 토마스한테 보호막 효과가 또 들어가기 때문에 토마스의 딜량이 올라가는 겁니다. 캐릭터 체력바 위에 보면은 이거 15중첩인지 한 번씩 쭉쭉 확인하면서 돌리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거는 궁극기를 사용하면 활성화되는데 이것도 24초면서 주는 피해량 8%, 그리고 일반 스킬과 궁극기에 치확만 올라갑니다. 좀 아쉽죠? 그리고 뭐 회복되는 건 됐고, 그래서 치확만 올라가는 물론 유효하긴 하지만은 이게 바로 성진우의 서포터 스킬이거든요. 그래서 다른 친구들이 아마 대처가 뭐 다른 애들은 뭐 치확, 치피 다 갖추고 있는 애들도 있고 좋은 애들 많습니다. 제일 궁금한 거, 그래서 뽑아요 말아요, 돌파는 얼마 합니까? 겠죠. 그래서 바로 말씀드리면은 무소과금 신규 유저는 뽑을 필요 없다. 패스해도 무방하다. 약간 나중에 꼬울 걸 대비해서 1돌 정도? 무소과금은 1돌에서 3돌, 전장은 4돌입니다. 그리고 과금너는 5돌이고요. 왜 3돌이냐면 이 친구는 심연과 금환일식이라는 게 핵심이에요. 그리고 나머지 4, 5는 당연히 뭐 딜 상승되는 거고 이래가지고 올라가고 전투력 올라가기 때문에 하는 거고, 쓰려면은 제대로 3돌은 돼야 된다. 솔직히 제가 추천드리지 않는 이유는 바로 이 친구들이죠. 서포터로서 메이린 피셔, 이슬람, 민병구 충분합니다. 이걸로 대체 가능합니다. 토마스를 쓰더라도 조금 더 강해질 수는 있겠지만 메이린, 민명구 충분히 게임하는데 지장 없어요. 그리고 성진우의 서포터로서는 불합격입니다. 오히려 이런 친구들보다는 아까 말한 이런 친구들이 더 시너지가 좋기 때문에 성진우 모드의 서포터로서도 불합격. 그냥 단순히 토마스의 발사대에 불과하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무료로 나가는 쿠폰 후원 등록하시고 꼭 받아가세요. 감사합니다.